예, 전주비전대학교 이지영 교수님, 예, 수업 사례 듣도록 하겠고요. 지금 시간이 조금 초과됐는데요. 어쨌든 이제 20분 동안 지금 한 3시 10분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마이크가 조금 소리가 별로 지글거리네요. 저는 이제 G Suite for Education이라고 해서 구글 클래스룸을 오랫동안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아니, 예, 그걸로 예, 지글거려가지고. 클래스룸 사용 사례에 대해서 발표할 거고요. 대부분 이제 구글 툴들이 다 연동이 되고 협업이 되기 때문에 다들 피곤하신 것 같아요. <laughs> 표정들이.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이제 저 그 레벨 2, 레벨 1, 그 구글 Certified Educator 레벨 1, 레벨 2를 지난 이제 기말고사 기간에 좀 무리한 일정을 이제 였지만 취득을 하니까 이제 구글 툴에 대한 것들을 많이 이제 알게 되면서 더 클래스룸 사용하는 게 너무 편하고 너무 좋구나 이런 것들을 더 잘 알게 됐고, 이제 구글은 사용해 보시면 너무 좋다는 거를 교수님들이 직접 체험을 하셔야지 알 수 있는데 제가 일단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보시면 왜 많은 학교가 구글을 선택했을까요? 교수님들도 그런 생각 좀 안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대부분 이제 우리가 생각한 유명 대학들 고려대, 연세대, 이화여대, 경희대부터 해서 서울대까지 G Suite를 사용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G Suite를 사용하게 되면 드라이브가 완전 무제한인데 이 드라이브 무제한은 돈으로 치면 수천만 원에서 억까지도, 학생 수가 많으면 억까지도 되겠죠? 교수님들 숫자라든지 학생 수가 많으면. 그리고 이제 그런 장점 때문에 clouding 서비스가 무제한이기 때문에, 근데 얘네들이 왜 이렇게 할까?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죠? 이제 이렇게 길러진 학생들이 사회에 나가서 clouding 협업을 하게 되는데 이제 구글 툴이 익숙해지면 구글을 쓰겠죠. 비즈니스에서도 쓰고, 비즈니스에서는 유료예요.
교육기관만 무료입니다, 여기는. 그리고 얘는 구글이 제일 많이 팔고 있는 게 크롬북이에요. 크롬북으로 대박이 나서 비즈니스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요. 이제 사실 이제 교육기관에서 쓰게 하는 거는 사실 미끼인 것 같아요. 이렇게 길들여지기 때문에 좋다. 그래서 써라. 이렇게 자연스럽게 홍보가 되고 있는 거고, 전 세계에 있는 모든 학교들이 다 같이 쓰고 있어요. 우리나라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보면은 지금 이 전국에 이렇게 많은 학교들이 초, 중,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이렇게 많은 학교들이 G Suite를 사용하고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으시죠? 교수님 학교에서도 써보시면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이 제공하는 게 LMS예요. LMS를 비싼 돈을 들이고 살 필요가 없을 만큼 LMS 기능을 다 담고 있는 게 구글입니다. 자, 미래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역량이 협업이라고 하고요. 클라우드 시대의 경쟁력은 어떻게 협업 플랫폼을 사용 잘 하느냐. 그래서 협업해서 우리 학생들도 발표 자료를 제작하고, 학생들 요즘 초등학교 학생들도 보니까 다 이렇게 그룹을 만들어서 선생님들이 같이 각자 과제를 하는 게 아니에요. 모여서 세네 명에서 협업해서 과제를 만들게 하는 것을 숙제로 내거나 과제를 내거나 수업 시간에 해요. 왜 그럴까요? 우리 교수님들이 긴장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사실 초중고에서 이미 많은 것들을 협업하고 clouding하고 초중고 선생님들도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고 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 G Suite를 제가 Certified Educator 하면서 제가 느낀 게 우리 교수님들 정말 긴장하셔야겠다. 이렇게 길들여진 학생들을 대학에 딱 왔는데 우리가 아날로그로 수업을 하고 있으면 학생들이 우리를 얼마나 무시할까. 정말 교수님들 긴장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렇게 수업을 하고 있다는 걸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일하는 방식이 패러다임이 변화가 돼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일하느냐는 나 혼자 일하는 게 아니에요. 창의성, 소통, 생산성이 다 같이 수레바퀴가 돼서 모두 다 같이 협업해서 돌아가야지 뛰어난 혼자가 다 일을 못합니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의 한계가 있잖아요, 인간이. 그리고 이제 G Suite는 대학 학교 계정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시스템은 구글이에요. 저 홍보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콜라보레이션이 가능하고 모든 오피스 기반의 협업 도구를 가지고 있어서 슈퍼맨처럼 성과를 낼 수 있는 게 구글인 거죠.
미래교육과 클라우드는 피할 수 없는 세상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거꾸로 교실, 토론형, 협업을 위한 묶음 수업, 멀티미디어 활용, 실감형 수업. 자, 역량을 키울 수 있는 형태는 뭐냐? 이런 것들이 모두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구글 클래스룸이다. 자, 글로벌 교육 소프트웨어 기기 시장의 1위를 하고 있는 게 뭐냐면 크롬북하고 크롬북 탭이에요. 얘는 요걸로 엄청난 수익을 내고 있는 거예요. 사실 저거 구글 클래스룸은 무료로 해주고 사실은 돈은 여기서 벌고 있는 거죠. 머리가 좋아요, 제가 볼 때는. 자, G Suite for Education의 차이난 혜택이 뭐냐? 일반 계정으로, 일반 G Suite이 아닌 구글 계정으로 사용하면 15기가밖에 사용이 안 되고, 비즈니스 같은 이제 이런 서비스를 G Suite를 하고 싶으면 매월 10달러씩을 내야 돼요. 한 달에 1년이면 얼마예요? 얼마예요? 네, 120불. 매년 내려면 그것도 돈이 엄청난 돈이 드는 거예요. 1인당. 그렇죠? 그리고 한정된 저장용과 15기가밖에 사용이 안 되면 금방 차요. 우리가 또 사진을 사용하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얘는 무제한이죠. 지메일만 해도 30기가 제공하죠. 구글 드라이브, 지메일 15기가 이거 너무 작아서 금방 차요. 자, 이런 툴들을 다 쓸 수 있는데 우리가 가장 핵심인 게 학교 수업에서 클래스룸, 이거와 연동된 지메일. 이 지메일은 학교 계정을 가져와서 교수님들 보시면 저희 학교도 마찬가지인데 학교 계정 메일 열기가 너무 어려워요. 밖에 나가면. 근데 이제 뭐 학교 홈페이지 들어가서 어디를 들어가서 막 이렇게 이제 막 커넥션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지메일하고 연동되면 학교 메일 같이 받아보실 수 있고, 드라이브, 무제한, 캘린더에도 이 클래스룸의 일정이 캘린더에 다 들어가요. 그리고 Docs에서 뭐 시트, 슬라이드, 사이트 이런 것들 다 Docs에서 그 시험 문제 퀴즈까지 다 낼 수 있고, 사이트, 홈페이지, Hangout으로는 수업도 가능한 거죠. 웨비나, 프레젠테이션, PPT를 보면서 같이 수업을 여러 명이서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게 이 Hangout의 기능이에요. 우리 카카오톡에서는 그렇게 못 하잖아요. 다 같이 얼굴은 볼 수 있으나 PPT 열어서 못 하잖아요. 자, 이거는 너무 지난번에 제가 특강할 때도 말씀드렸는데 플립 러닝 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고, 필요한 자료, 동영상 다 링크 걸리죠? 정보 탑재할 수 있죠? 수업 전에 미리 영상 보고 한 다음에 수업 시간에는 이제 액티비티나 토론. 그래서 수업 시간이 굉장히 절약이 되면서 그리고 과제 낸 거가 피드백이 정말 한눈에 싹 보이고 지금 이제 업그레이드된 내용이 뭐냐면 성적까지 다 엑셀로 다운로드 받아서 바로 가능하고 성적도 100점 만점, 뭐 10점 만점, 5점 만점 줄 것이냐 그걸 다 클릭해서 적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을 점수를 애들이 홈페이지에서 보는 게 아니라 메일로 가요. 학생 메일로 10점 만점에 내가 9점이다, 8점이다 이렇게 메일로 갑니다. 그러면은 애들이 점수를 보면서 동기부여가 또 되는 거죠. 자, 요거는 뭐 지난번에 설명드렸고 한번 보시면 되고요. 제 영상 다 찍어서 공유해 드릴 거니까 제 클래스룸이에요. 그래서 이제 현장 실습 같은 경우도 사전 교육 하시잖아요. 근데 애들이 한번 보고 다 기억하나요? 옛날 교수님이 한 달 전에 뭐 실습일지는 이렇게 쓰라고 했는데 그게 뭐였지? 그럼 생각이 안 나잖아요. 여기다 자료 다 올려놔요. 영상 미리 교육 받을 때 물론 찍어서 탑재를 유튜브에다 해주지만 그 PPT 자료, 필요한 자료 다 올려놓으면 애들이 언제 어디서나 <laughs> 화장실 가서도 산업체 가서도 다 보고 일지 쓰는데 문제가 없고요. 일지 자체가 저기가 점수가 되기 때문에 이제 요거 이제 수업 시간 지난 학기에 했던 거고 이번 학기 수업할 것도 제가 지금 클래스룸 열어놓고 학생들까지 미리 다 초대해놨어요. 우리가 그 수업 코드를 줘서 학생 초대하기를 했었거든요, 예전에는. 근데 제가 이제 관리자 계정을 가져와가지고 제가 관리자로 아예 그냥 학생 그 계정을 저희 학교 메일 계정 jvision.ac.kr 계정을 학생들한테도 만들어줬어요. 그 전산소에 가서 막 그 담당자하고 왜 이거 안 해주냐 했더니 뭐 그전에는 학생 계정 만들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안 된다. 처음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막 제가 <laughs> 좀 목소리를 크게 했더니 왜 저한테 화내시냐고까지 해가면서 제가 이거 크게 문제 없으면 해달라고 해가지고 앞에는 학번만 붙이고 뒤에는 학교 계정 붙이면 얼마든지 학생들의 G Suite 계정이 생겨요. 그래서 미리 관리자가 학생들 미리 그 수업방에 다 초대해 놓을 수 있어요. 제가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여기 지금 제 클래스룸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제 이게 지난 학기 수업이고요. 지금 이번 학기 수업의 사용자의 이렇게 이미 이거는 2학기 수업이거든요. 18년도 2학년 A반이고 2학기 수업인데 이미 학생들 다 초대돼서 들어와 있어요. 초대됨, 초대됨 들어와 있죠. 이 학생들 지금 학교 이 학번으로 다 학교 계정 만들어서 이미 제가 관리자 모드에 들어가서 초대해 놓은 거고, 이분은 이제 경민 교수님을 이제 여기다 초대해 놨어요. 한번 보고 배우시라고. 그랬고 이제 수업은 아직 안 올려놨죠. 이제 곧 올려야 되니까 방학 동안에. 그리고 이제 제가 수업 지난 학기를 보면은 의사소통 능력 한번 비볼게요. 자, 성적도 다 매겨서 이렇게 다 뭐 10점 만점에 이제 제출 안 한 애들은 0점, 이게 이렇게 다 되니까 저절로 이 안에서도 A, B, C가 그냥 나눠져요. 열심히 한 애들은 A. 어쨌든 30%는 저희는 A고 40%는 B고 이제 나머지 30%는 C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도 그냥 저절로 나눠지고, 이거 가지고만 테스트하는 건 아니지만 퀴즈도 따로 있어요. 퀴즈도 했지만 이게 다 점수가 이렇게 중간 성적이 종합 성적에서 쫙 나오고 얘가 엑셀로 다운로드가 돼요. 그럼 시트에 들어가서 또 sorting을 하면 상위 30%, 중간 40%, 하위 30%까지 sorting이 다 되게끔 해놓으면 한눈에 그냥 아, 얘네들은 상위 30%가 딱 보이는 거죠. 그거를 교수님들도 좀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G Suite for Education, Certified Educator, 그 임문영 교수님이 저번에 몇 명 분들은 초대해서 광주에서 시험 보셨거든요. 여기는 안 오신 것 같아요. 그쵸? 이분들. 그리고 다시 이제 PPT로 들어갈게요. 어디 갔어요? 네. 자, 아, 죄송합니다. 얘가 잠깐만요. 그 아까 순서대로 가야 되는데 앞으로 가버렸네요. 어디까지 갔죠? 자, 학생 그 계정 부여하는 것까지 갔죠. 잘 가가지고.
학교를 그 학교가 등록하기 위해서 그 절차가 있으시잖아요. 학교장의 승인을 받아서 그 구글 코리아에
인증이요?
예, 인정.
인증과정? 인증과정은 총장님 결재 맡았나? 굳이 근데 총장님 결재 필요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없고, 저희 교수학습개발센터에 제가 팀장으로 있을 때 교수학습개발센터에서 추진해가지고 했었어요. 학교 인증 받으면 G Suite 계정 사용할 수 있거든요. 녹화 잘 되겠죠? 네.
하실 수 있어요. 다 무료고 돈 10원도 안 들어가요. 그러면 하셔야 되겠어요. 아니, 저 막 구글 너무 돈 벌어야 될 것 같아. 구글사에다 전화해서 나 홍보비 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비번도 임시번호 이렇게 주면 각자 들어가서 비밀번호 바꿀 수 있고요. 만약에 학생들이 비밀번호 까먹으면 관리자인 제가 비밀번호 찾아줄 수 있어요. 근데 관리자 계정을 교수님들이 안 가지고 계시면 이제 관리자가 만약 행정실이나 전산소 직원이면 교수님들에게 중간 관리자를 부여를 해드려요. 왜냐하면 관리자가 막 교수님들 수업까지 다 책임질 수는 없으니까 중간 관리자를 두면 슈퍼 관리자가 중간 관리자를 이렇게 딱딱딱 지정을 해줄 수 있어요. 각 교수님들 수업하실 수 있게 그 교수님들이 학생들 비밀번호 찾아줄 수 있게 해드려요. 왜냐하면 수업하다 보면 학생들인지라 뭘 자꾸 까먹고 막 그래요. 자기 아이디하고 비번도 막 까먹고 그런데 학번으로 돼 있으니까 절대 아이디를 까먹을 수가 없고 비밀번호는 찾아주면 돼요. 그래서 학생 계정 장점 이게. 그리고 이제 학생들의 알림 같은 거 보낼 때 막 카톡 사용하시고 교수님들 카톡 막 너무 막 있으면 너무 자주 막 오면 어떨 때는 좀 피곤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요거를 이메일로 아주 간단하게 그룹으로 모아갖고 한 번에 날릴 수 있는 아주 장점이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출석을 이거 영상을 좀 보여드릴게요. 핸드폰으로 출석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이거 구글 크롬으로 저기 연결을 안 해놨구나. 죄송합니다. 이걸 다시 세팅을 해서 시간이 어떻게 되나요? 이거 많이 없죠? 예. 이거 제가 가끔 카톡 날려드릴 때 이거 보여드리긴 했는데 보셨나요? 이게 소리가 안 나지? 아, 제가 이거 소리 아까 줄여놨나 보다. 왜냐면 시끄러울까 봐. 저는 유튜브 만들 때 항상 음악을 넣어서 좀 듣는 사람 경쾌하게.
안 나오는 거예요?
응? 이게 윈도우 10이어가지고 윈도우 10은 항상 이러더라고요. 보신 분도 있고 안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제가 뭐 자꾸 보내니까 귀찮으시죠? 예, 핸드폰으로 들어가서 한 거예요. 핸드폰으로 들어가면 교수님들이 핸드폰으로 출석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쪼가 있어요. 쪼를 클릭을 하면 학생들이 이제 출석부에 막 나와요. 그래서 시작 버튼 누르면 이제 현장 실습 수업인데 여기서 이제 학생들 출석 체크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나중에 호명하기, 결석 처리 이런 게 되는 거예요. 이 선택되고 있는 게 지금 하나하나 보여지시죠? 결석으로 처리도 할 수 있고, 이게 자기 이름으로, 이거는 옛날에 제가 그냥 학생 계정 아니고 학교 계정 아니고 그냥 개인 계정으로 하라고 그랬더니 자기 실명 안 넣고 이런 경우들이 많이 생겨요. 그냥 일련 계정으로 하면 애들 막 자기 별칭 넣고 막 이상한 이름이 생기니까 학교에서 다 그냥 해버리는 게 굉장히 편리해요. 이렇다는 거 잠깐 보여드리고요. 시간이 없으니까. 자, 제 클래스룸 아까 보여드린 거, 그 다음에 이제 구글 캘린더인데 지금 이제 기본 메이커, 일러스트, 뭐 의사소통 지난 학기에 이거 클릭을 딱 해놓으면 캘린더에 클래스룸에 열었던 과제들 이거 수행했던 거 이런 것들이 다 여기 오고, 여기 이제 킵에는 중요한 메모를 할 수가 있고, 캘린더 기능에도 여기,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task라고 해서 할 일 목록 해놓으면 내가 중간고사 때 퀴즈 문제를 내야 되겠다 이렇게, 이게 캘린더도 다 연동이 돼요. 클래스룸하고 되게 편리하고, 이제 종이 없는 교실 실현하기 위해서 제가 구글 폼도 사용해서 퀴즈 냈거든요. 클래스룸에 들어가시면 클래스룸 안에서도 문제 내기 기능을 이제 또 만들어 성적하고 그거가 새로 생겼어요. 그래서 기말고사 기간에 이렇게 해서 시험을 보니까 애들도 좋고 우리 조교도 좋고 다 좋은 거 있죠. 저도 세상 편하고. 왜냐면 교수님 채점하시려면 너무 힘들잖아요. 얘는 자동으로 채점해서 응답이 따다다다다 나와 있고 그래프까지 다 나와서 그냥 너무 편리해요. 교수님 다른 거 설문지 해보셨지만 그거 똑같이 이렇게 나와서, 그리고 시트로 다 그냥 표로 성적 처리까지 다 나오기 때문에 너무 편리하죠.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거 클래스룸에서 이건 한 거고요. 요 과제 냈던 거는 요거 아니 과제래 기말고사 했던 거는 따로 또 시트가 생겨요. 요거 데이터는 따로고, 아까 이제 이거 다음에는 클래스룸 그 과제 냈던 거 시트로 받을 수가 있고요. 이제 관리자 조직용 이제 G Suite 관리 이제 G Suite를 하시면 관리자 슈퍼 관리자 권한이 이제 누군가 학교에서 생겨요.
그걸 이제 모바일로 관리를 할 수가 있는데 제가 관리자 계정을 딱 받고 나니까 G Suite를 인증받은 대학도 교수님들이 개인적으로 신청을 아니면 자기가 클래스룸 사용을 G Suite로 못하니까 관리자가 허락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걸 이제 해주실 수 있어요. 모바일로도 굉장히 편리하게 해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 계정 알려달라고 해서 제가 열어드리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참고하시라고 제가 G Suite tool들 이런 것도 굉장히 연결돼 있는 거, 메일, 캘린더, Hangout 다 연동이 되고 액세스 할 수 있는 게 clouding하고 드라이브, 그다음 만드는 거 사이트, 시트, 뭐 다 Docs 다 되죠. 컨트롤도 관리자 기능에서 다 할 수가 있고 캘린더 공유하는 거, 지메일도 다양한 어플하고 연동이 되고 학교 계정 쓸 수 있고 labeling해서 이것도 이제 배우시면은 다 공부가 하실 수가 있어요. 교수님도 하실 수, 정말 간단하게 하실 수 있어요. 일정 공유 알림 기능 있고 저는 이거 지금 제 거 칼렌더하고 연결해서 쓰는데 너무 좋아요. 그다음에 이거 그룹도 연동이 돼서 단체 이메일 초대 보내기 너무 편리해요. 그냥 한꺼번에 숑 보내면 되니까. 슬라이드 그게 프리젠테이션이거든요. 여기 기본 템플릿도 많이 들어있어서 활용하실 수 있고 교수님 막 따로 드라이브에 저장 안 해도 이게 그냥 들어가 있으니까 내가 컴퓨터 작업하다가 저장 안 했는데 어떻게 저장해? 아니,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프레젠테이션 해야 되는데 집에서 작업하던 거? 나 어떻게 드라이브에 내가 USB 다 저장 안 해놨어. 이런 거 막 굉장히 당황스러운데 컴퓨터에서 자동으로 막 clouding 되니까 너무 편리해요. 시트, 이거는 이제 엑셀이거든요. 사이트, 이거는 홈페이지 기능이고요. 교무실 같은 거예요. Hangout은 Meet, 만나는 건데 우리 카톡에서 얼굴 보고 단체로 만날 수는 있지만 프레젠테이션 못 보잖아요. 서로 학습하기는 힘든데 Hangout은 같이 학습할 수 있어요. 빠르고 효과적으로. 자, 독서, 모든 문서도 여기서 만들 수가 있고 메모장 같은 기능이거든요. 유튜버, 이제 제 유튜브. 제가 모든 영상들 다 찍어서 어제 오늘도 막 계속 찍어서 순서대로 올렸는데 이제 순서대로 이게 이제 업로드가 핸드폰 바로바로 안 이제 되는 게 조금 힘들기 때문에 이게 하나의 컴퓨터잖아요. 근데 얘도 막 계속 하다 보면 굉장히 과열되고 뜨거워요. 그러니까 막 빨리빨리 못 올려요, 핸드폰이. 우리가 아이폰이나 핸드폰 모바일 쓰고 있지만 많이 쓰고 있는 사람은 5% 기능밖에 못 쓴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굉장히 슈퍼컴퓨터 얘도. 근데 이제 과열되더라고요, 많이 쓰면. 그래서 좀 무서워요, 터질까 봐.
그다음에 업로드, 이제 제가 컨텐츠 찍었던 거 업로드 하는 거고요. 유튜브를 세팅하실 수가 있는데 교수님 그 시청 중단 시간 알림이라든지 이것도 제가 동영상을 만들어서 카톡으로 보냈었는데 아마 못 보셨을 거예요. 더블 탭 탐색할 수 있고, 그래서 15초에서 10초 줄이는 거, 야간 시청 모드 다크 스크린으로 설정하면 눈의 피로 할 수 있고 눈 보호할 수 있고요. 데이터 폭탄 예방하는 방법, 이거 어린아이들한테도 되게 유용하거든요. 이거 제가 영상으로 만들었던 거 있어요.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패스하고, 그 다음에 핸드폰으로 교수님들 초간단 <laughs> 화면 녹화 기능, 요것도 제가 유튜브 만들어서 올렸는데 아마 못 보신 분들 대부분이실 텐데, 예, 이것도 나중에 시간 나면 보여드릴게요. 오늘 너무 시간 없으니까 피곤하신 것 같아서 <laughs> 네이버 카페, 네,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와, 나 죽이네요.
<laughs>
얼굴 못 따라가겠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수고하신 이지영 교수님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강사장, 예, 방금 우리.
세 분 나오시죠?